아, 벌써 우리가 초등학교 입학이라니. 내가 그동안 열심히, 정말 열심히 키웠지. 잘했어, 잘했어. 셀프 토닥토닥. 감격이다, 감격. 이런 순간이 다 오는구나. 근데 이 초등학교 40분 수업을 우리가 견딜 수 있을라나? 앉아있는 게 쉽지 않을 텐데. 또 센 애들 많이 몰려가지고 우리의 마음도 여린데 할 말도 못하고 질질 끌려다니는 거 아니야? 초등학교 급식은 매운 것도 많이 나온다는데 젓가락질도 서툴고 제대로 밥도 못 먹는 거 아니야? 아, 담임선생님 잘 만나야 되는데. 무서운 선생님 만나가지고 우리 애 또 무섭다고 학교 가기 싫다고 그러면 어떡하지? 아, 걱정이다. 아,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 오늘 얘랑 이거 보면 좋겠다. 이거 보자, 이거 봐. 네, 안녕하세요. 랑랑쌤 이서윤 쌤입니다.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의 초등학교 입학을 축하하고 싶어요. 그래서요, 우리 친구들이 당당한 1학년이 되기 위해서 입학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이 퀴즈를 풀면서요, 우리 학교 입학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해요. 자, 그럼 준비됐나요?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퀴즈입니다. 우리 친구들 초등학교에 가서 무엇을 할까요? 어떤 걸 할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 다음 중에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하지 않는 것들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공부를 해요. 2번 노래를 불러요. 3번 설거지를 해요. 학교에 가서 하지 않는 거 정답은 하나, 둘, 셋! 그래요. 바로 3번입니다. 우리 친구들 학교에 가면은요, 선생님이랑 같이 즐겁게 공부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친구들이랑 같이 놀이도 한답니다. 기대가 되죠? 좋아요. 그럼 두 번째 퀴즈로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 가기 위해서요, 이 아침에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잘 준비를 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준비를 잘 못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면 준비를 잘 못하는 친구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여기 보니까 1번 친구는요, 스스로 세수를 쑥쑥쑥쑥 하고 있네요. 자, 2번 친구를 볼게요. 아침밥을요, 골고루 먹고 있어요. 3번 친구를 보니까요, 엄마께서 일어나 하고 깨워도 엄마 더 잘 거예요 하고 말하면서 일어나지 않고 있네요. 4번 친구를 볼게요. 4번 친구는요, 혼자서 책가방을 탁 메고 씩씩하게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학교에 갈 준비를 잘 못하고 있는 친구는 몇 번일까요? 하나, 둘, 셋! 그래요. 정답은 바로 3번입니다. 우리 친구들 아침 일찍 일어나려면 일찍 자야 돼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 선생님이랑 약속할 수 있겠죠? 좋아요. 그럼 3번 퀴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입니다. 학교 정문에서 학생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는 분이 누구일까요? 1번 영양사 선생님, 2번 보안관 선생님.
정답은요? 하나, 둘, 셋! 그렇습니다. 바로 2번입니다. 영양사 선생님께서는요, 맛있는 급식을 먹을 수 있도록 어떤 메뉴를 만들까, 어떤 식단표를 구성을 할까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이 맛있는 음식 식단표를 만들어주시는 분이랍니다. 학교에서요, 이렇게 어른들을 만나면은요, 우리 친구들 씩씩하게 인사하기로 해요. 그럼 선생님이랑 인사하는 거 연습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좋아요, 잘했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는 거예요. 자, 그럼 다음 퀴즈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 수업 시간이 학교는 달라요. 시간표가 있는데요. 바로 1교시, 2교시, 3교시, 4교시, 5교시 이렇게 시간표가 있습니다. 한 교시당 40분이에요. 40분 수업하고 10분 쉬고 40분 수업하고 10분 쉬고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그 10분 쉬는 시간 동안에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노는 거 아니고요. 다음 수업 시간을 준비해야 돼요. 자, 그러면 이 선생님이 보여주는 친구들 중에서요, 이 다음 수업 시간을 잘 준비하고 있는 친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친구입니다. 화장실에 가고 싶은데 놀고 싶으니까 참아야겠어. 2번 친구예요. 오늘 필요한 교과서를 책상 위에 모두 올려놓으면 좋겠지? 자, 3번 친구예요. 미리 화장실에 다녀와야지. 4번 친구입니다. 엄마가 보고 싶어. 전화해야지. 자, 그러면 어떤 친구가 이 다음 수업 시간을 잘 준비하고 있는 친구일까요? 정답은요. 하나, 둘, 셋. 그렇습니다. 바로 3번입니다. 이 화장실에 가고 싶지 않아도요, 이 쉬는 시간에는 미리 다녀오도록 해요. 그리고요, 오늘의 교과서를 다 한꺼번에 꺼내놓지 않고요, 하나씩 꺼내서 한 권 끝나면 하나 넣고 그 다음 거 꺼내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도록 해요. 자, 그럼 다음 퀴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쉬는 시간에 미리 화장실에 다녀왔어야 했는데 깜빡하고 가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급하게 화장실에 가고 싶은 거예요. 어떡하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선생님이 가지 말라고 했는데 어떡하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한번 찾아보세요. 자, 1번. 꾹 참는다. 이 선생님이 가지 말라고 했어. 절대 가면 안 돼. 꾹 참는다. 자, 2번. 손을 들고요. 선생님께 선생님, 저 화장실 가고 싶어요 라고 말을 한다. 3번. 짝꿍한테요. 야, 나 화장실 갔다 올게 라고 말하고 갔다 온다. 4번. 아, 몰래 가야지. 몰래 화장실에 갔다 온다. 정답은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그렇습니다. 바로 2번입니다. 물론 쉬는 시간에 가는 게 맞아요. 하지만 수업 시간이더라도 급하면은요, 선생님께 꼭 말씀드리고 갔다 오는 걸로 합니다. 자, 그럼 우리가 학교에 가면은요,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만나게 될 거예요. 친구들 앞에 자기소개를 하면 좋겠죠. 선생님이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새로운 친구들한테 자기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발표해볼까요? 라고 말을 했을 때 아, 뭐 소개하지? 아, 용기 없어 라고 하지 말고요. 선생님이랑 미리 연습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음식을 좋아해요? 우리 친구들이 잘하는 건 뭐예요? 어떤 색깔을 좋아한가요? 우리 친구들이 커서 되고 싶은 건 무엇인가요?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게 씩씩하게 자기소개를 해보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 테니까요. 이거를 보고 오늘 한번 생각해 보면서 가족들 앞에서 발표해 보는 것입니다. 알겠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서윤입니다. 저는 짜장면을 좋아하고요. 하늘색을 좋아해요. 슬라임 놀이를 하는 것을 좋아하고요. 종이접기를 잘합니다. 저는 커서 유치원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여러분과 사이좋게 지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연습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학교에 가서요. 이 친구들이랑 놀고 있는데 이런 상황이 펼쳐졌어요. 그럼 친구들에게 어떻게 말하면 좋을지 선생님이랑 또 연습 몇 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가요. 서윤아, 술래잡기 하자 라고 말했어요. 근데 나는 지금 하고 싶지 않아서 아, 싫어. 지금 안 하고 싶어 했는데 아, 왜? 하자, 하자 하고 계속 조르는 거예요. 아니, 거절을 했는데도 계속 조르면 친구에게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요? 지금은 내가 할 기분이 아니야. 내 마음도 존중해주면 좋겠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시작이에요. 지금은 내가 할 기분이 아니야. 내 마음도 좀 존중해주면 좋겠어. 잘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상황이에요. 자, 같이 다 모여가지고 이 모든 별로 게임도 하고 이렇게 놀았는데요. 아니, 너 때문에 졌잖아 하고 친구가 자꾸 제 탓을 하면서 졌다고 뭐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친구한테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요? 자, 이렇게 말해봅니다. 나도 속상해. 일부러 그런 거 아니니까 그만해줬으면 좋겠어. 자, 선생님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도 속상해. 일부러 그런 거 아니니까 그만해줬으면 좋겠어. 네, 아주 잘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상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이요, 자꾸 놀려요. 뭐라고 놀리는 거예요. 야, 너 김치야? 김치, 김치! 이러면서 놀릴 때 뭐라고 말하면 좋을까요?
그렇습니다. 놀리지 마. 내가 너 놀리면 너도 기분 나쁘잖아. 다시 해볼게요. 놀리지 마. 내가 너 놀리면 너도 기분 나쁘잖아. 잘했어요. 자, 이렇게 친구한테 말을 했는데도요, 친구가 계속 놀려요. 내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한테 도움을 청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요? 선생님, 친구에게 하지 말라고 말했는데 계속 놀려서 너무 힘들어요. 선생님이 도와주세요. 이렇게 말해보는 거예요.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선생님, 친구에게 하지 말라고 말했는데 계속 놀려서 힘들어요. 선생님이 좀 도와주세요. 잘했습니다. 이 선생님이랑 같이 연습한 거 생각하면서요, 비슷한 상황이 왔을 때 용기 내서 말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선생님이랑 같이 재미있게 퀴즈도 풀어보고요. 자기소개도 해보고 그리고 이렇게 연습도 해봤어요. 말로 하는 연습도 해봤는데 어때요? 이제 학교에 가서 씩씩하고 재미있게 학교 생활 할 수 있겠죠? 그럼 당당한 1학년이 되기를 랑랑쌤이 응원합니다.